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피이로 수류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그런데 오늘은 버전이 일 점 영 점 오 버전 이상 분들만 가능하니까, 네, 버전 일 점 영 점 오 버전 이상 분들만 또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은 command block이 사용이 되게 됩니다. 엄청나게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말하는 거 똑같이 따라오시면은 똑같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오늘의 준비물은 command block, 이게 enchant병, 모루, 이 세 가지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처음에 이 command block, 이 command block을 소환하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command block을 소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 block은 이렇게 아이템 창에 있는 아이템이 아니라요. 자, 저희가 명령어를 쳐서 뽑아야 하는 아이템이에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 command block을 자, 소환해 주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command block을 자, 이렇게 명령어를 치-, 뭐야 이거 왜 안 쳐져? 명령어를 쳐야 되는데, 명령어를 쳐야 되는데, 아, 자, 됐다. 자, 명령어를 슬래시 give를 쳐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점프 한번 해주시고 골뱅이 p를 적어주시고 또 점프 한번 해주신 다음에 command C O M M A N T 하고 밑줄 한번 그어주시고 이렇게 밑줄 한번 그어주시고 블럭 B L O C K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명령을 적어주시면, 자, 저는 약간 오류가 생겨서 지금 안 적어지는데, 자, 적어주시면은 command block이 소환되니까 그 이 상태로 command block을 하나 뽑아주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command block을 앞쪽에다 두 개를 설치해 줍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명령어를 입력해 줄 거예요. 자, 명령어는 잘 따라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처럼 화, 화면을 이렇게 키워주시고, 자, 여기서 자, 이, 아이고, 씨, 그거 한글이 되네. E X E C U T E. 자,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execute E X E C U T E. 자, 그리고 여기서 점프 한번 해주신 다음에 골뱅이 이를 적어주세요. 골뱅이 이를 적어주시고, 자, 여기서 가로를 열어주신 다음에 가로를 이렇게 열어주시고 tape T Y P E를 적어주시고 equal 는자 하나 써주, 써주세요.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자, 그 다음에 X, X 적어주시고 P O R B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X P O R B. 그리고 가로를 닫아주세요. 자, 이렇게 가로를 닫아주시고 점프 한번 하신 다음에 이렇게 점프 한번 하신 다음에 물결표 점프 물결표 점프 물결표. 자, 이렇게 세 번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또 점프를 한번 해주세요. 점프 한번 해주시고 summon S U M M O N. 자, 이렇게 summon을 적어주시고 T, T N T를 적어주시면 자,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되죠.
야, 이거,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됐다 됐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블록 유형을 impulse에서 반복으로 바꿔주시고 redstone은 redstone 필요해서 항상 사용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command block으로 와서 이번에는 굉장히 명령어가 짧아요. 짧으니까 잘 따라 보세요. 자, 여기서 kill을 적어주시고 점프 골뱅이 이를 적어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가로창을 여시고 이렇게 가로창을 열어주신 다음에 타입 테이프, 아, 자꾸 테이프란다. 타입인데 왜 테이프라지? <laughs> 자, 이렇게 타입을 적어주시고, 자, equal 적어주신 다음에 x 아까랑 똑같이 xporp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아까랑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명령어를 다 입력하셨으면 이번엔 블럭 유형에서 impulse에서 반복으로 바꿔주시고, 자, redstone은 redstone 필요해서 항상 사용으로 여기도 똑같이 바꿔주시면, 자, 이렇게 command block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옆에다 모루를 설치해 주시고 모루에다가 저희가 준비해 놓은 enchant병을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름을 바꿔줄게요. 이름은 수류탄으로 바꿔주세요. 수류탄으로. 자, 이렇게 여기 수류탄으로 바꿔주시면, 자, 이렇게 수류탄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기능을 보기 위해서 수류탄 한번 던져볼게요. 자, 호잇! 자, 이렇게 수류탄을 던, 이렇게 enchant병을 던지면, 자, 이렇게 수류탄이 나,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호잇! 이렇게 수류탄이 날아가게 되면서 펑 터지게 돼요. 한번 연속으로 뿌려볼까요? 오, 이거 렉이 좀 있을 수 있겠는데? 자, 이렇게 오, 자, 이렇게 수류탄이 계속 날아가게 되면서 터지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모드없이 수류탄 만들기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자, 상황극은 조금 제가 요즘 바쁘다 보니까 못 찍고 있는데, 자, 가능하면 상황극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만!